당신이 오십 대라면 여행이 단지 쉬러 가는 일이 아니라 삶의 어느 페이지를 마무리하고 또 다른 페이지를 여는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그 여정에 음악이 함께한다면 그 여행은 훨씬 더 깊고 아름다워집니다. 오늘은 오십 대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그리고 가장 잘 어울리는 음악 여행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왜 오십 대의 음악 여행인가?
첫 번째로 추천하는 건 공연 중심의 음악 여행입니다. 예를 들어 통영국제음악제나 대관령국제음악제 같은 클래식 공연은 자연과 음악이 어우러져 오십 대에게 정서적인 안정감을 줍니다. 또한 전주 한옥마을에서는 국악 공연과 함께 가야금이나 판소리 체험을 할 수 있는 전통음악 여행도 가능합니다. 이런 공연 중심의 여행은 단순히 눈과 귀를 즐겁게 하는 것을 넘어 깊은 울림과 사색을 남깁니다. 두 번째는 음악을 주제로 한 도시 탐방입니다. 예를 들어 통영은 작곡가 윤이상의 도시로 그의 생가와 음악당, 현대음악 공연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대구에는 김광석 거리처럼 기억 속 음악과 연결된 장소가 있고 홍대나 해방촌 같은 도심 속 소규모 재즈 공연장도 오십 대 감성에 맞는 라이브 음악을 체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단순한 관광이 아닌 음악의 숨결이 느껴지는 장소에서 머물러 보는 경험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직접 참여하는 음악 여행입니다. 제주나 강릉에서는 기타 하나 메고 떠나 자유롭게 노래할 수 있는 버스킹 체험이 가능하고 일부 음악 마을이나 워크숍에서는 이 박 삼 일 이상 머물며 보컬 트레이닝이나 작곡 작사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일정도 있습니다. 특히 내가 부르는 나의 노래를 만들어 보는 경험은 자기 표현과 정서 해소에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오십 대에게 음악은 소비가 아니라 생산의 영역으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음악을 따라 떠나는 감성 여행입니다. 학창시절, 청춘의 한 장면에서 들었던 음악을 따라 걷는 길. 예를 들어 이문세의 광화문 연가가 흐르는 서울 광화문, 조용필의 단발머리가 울려 퍼지던 어느 거리, 그리고 김광석 거리를 걷는 대구의 한 골목은 시간을 따라 떠나는 감성의 여행입니다. 음악이 추억을 꺼내주고 기억을 걷게 합니다. 여건이 된다면 해외 음악 여행도 가능합니다. 오스트리아 잘츠부르크에서는 모차르트 생가와 클래식 페스티벌을, 일본 큐슈 지역에서는 재즈바와 온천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이탈리아 베로나의 오페라 페스티벌은 평생 기억에 남는 장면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유명한 관광지를 다니는 게 아니라 음악을 통해 그 나라의 영혼을 마주하는 여행입니다. 음악 여행을 준비할 때는 다음과 같은 팁이 도움이 됩니다. 첫째, 공연 일정은 최소 한 달 전 확인하고 숙소도 여유 있게 예약하세요.
둘째, 드레스 코드나 공연장의 분위기를 미리 알아두면 훨씬 편안합니다. 셋째, 여행 중 감정과 장면을 기록할 수 있는 작은 노트나 녹음기 또는 자신만의 플레이리스트를 준비해 보세요. 특히 장소별로 어울리는 음악을 미리 설정해두면 여행의 감도는 훨씬 더 올라갑니다. 오십 대가 떠나는 음악 여행은 그동안의 삶을 다독이고 앞으로의 시간을 준비하는 조용하지만 깊은 여정이 될 수 있습니다. 음악은 말보다 진하게 남고 어느 순간보다 정확하게 우리를 위로해줍니다. 지금 떠나보세요. 당신을 위한 당신만의 음악 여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